안녕하세요. Haitch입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만나는 미니사과는 신선한 느낌을 줍니다. 대규모 시골 사과밭에서만 수확하는 사과만 사과라고 믿었던 고정관념을 무너뜨린다고나 할까요? 뭔가 고정적이고 붙박이처럼 굳건한 믿음은 듬직하고 또 기대고 싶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인생은 그렇게 하나로 고정되거나 한 가지 방식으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많은 고민이 생기고 걱정이 생기고 또 불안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게 됩니다. 마치 내가 약하고 좀 어딘가 모자라서 부족해서 남들처럼 단단히 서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제가 고3일 때 교실에 앉아 있었던 친구들은 모두 같은 교과서를 들여다봤고 대학 입시를 향해 달리는 경주마 같았습니다. 어떤 직업을 갖겠다든지 어떤 학과에 가고 싶다든지 그런 구체적인 목표보다는 입시를 치르고 성적이 나오는 대로 의학, 법학, 경제학, 영문학 이런 순으로 진학한다는 게 전부였습니다. 친구들의 적성이나 성격, 역량 그런 거를 언급하거나 이해해 준 사람도 없고요. 설명을 해준 선생님도 학원도 부모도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전부 공부에 몰입한 모습들이지만 속마음은 제각각이었을 것 같아요. 의대를 가야 한다는 부모의 기대와 하고 싶은 미술 사이에서 흔들리는 친구도 있었고요. 교대를 가고 싶지만 정작 사람 앞에 서는 게 두려워서 갈팡질팡하던 친구도 있었습니다. 저도 예외는 아니었죠. 저는 학과는 어찌 되었든지 간에 남녀공학대학을 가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저와는 달리 저희 부모님은 무조건 여대를 고집하셨었거든요. 이런 것처럼 교실은 또 교실 안에 앉아있는 고3 전부는 정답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수십 가지의 흔들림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많은 세월이 흘러서 뒤돌아보면 당시에 부모의 뜻을 따라갔지만 지금은 부모와 의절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집시 같은 생활을 하면서 전 세계를 여행하는 친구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는 자기 고집대로 교대에 진학하지 않고 기업 영업부에 들어가서 더 고생하면서 그때 나는 왜 그랬을까 후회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떤 것이 맞고 어떤 것이 틀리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워낙 그런 거잖아요. 계획대로 되지도 않을 뿐더러 정답 없이 살아있는 생물이니까요. 그때 왜 그랬을까?
누가 맞았던 걸까? 아무리 뒤돌아보고 생각하고 곱씹어봐도 저의 결론은 사실 아무도 틀리지 않았다. 누구도 틀리지 않았다. 누구도 오답은 하지 않았다. 왜? 정답이 없으니까. 저는 요즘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고 있는 일의 연장선상일 수도 있는데요. 일의 대상도 다르고 또 일의 성격도 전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다른 접근과 창의적인 도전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막 스타트했기 때문에 어수선하기도 했고요. 또 업무도 분장하고 새로운 사람도 채용했어야 하고 또 예전의 직원들을 새로 면접하고 또 떠나보내고 아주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막상 뚜껑을 열고 예전 말로 요이 땅 해서 달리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한 직원이 못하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기는 포기합니다. 그것도 상사인 제게 직접 말한 것도 아니고 동료 직원에게 돌려 말했다는 거죠. 땡땡님에게 보고할 때 너무 긴장이 돼서 힘들다. 지난 땡땡님과는 너무 달라서 적응이 어렵다. 이 땡땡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저죠. 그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처음엔 정말 화가 났어요. 그만두려면 진작에 그만둔다고 했어야지 다른 사람을 채용했을 텐데 막상 시작해서 일을 본격적으로 해야 하는데 그만둔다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그런데 제가 화를 낸다고 그만둔 사람이 다시 올 것 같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와 마주할 때 긴장되고 힘들다. 이건 돌려 말한 거고요. 실제로는 네가 싫다 라는 의미인 걸 직장 짬밥 수십 년의 경험으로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문자를 보냈습니다. 통화 가능하냐? 서너 시간 지나서 통화 가능하다는 답이 와서 전화를 했지요. 아, 당신의 말의 의미를 충분히 알겠다. 하지만 나는 나고 일은 일이다. 부당하게 내가 요구한 것도 없고 무작정 내가 몰아친 것도 없는데 그만둔다는 마음을 굳힌 것 같은데 맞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지난 보름 정도 TFT의 멤버로 일했으니까 수고비는 줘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급받기를 원하냐 질문했더니 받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요, 많은 사람들이 처음엔 괜찮다고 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주변 사람들이 이래라 저래라 훈수를 두기 시작하면 흔들려서 나중에 보수를 지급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동의하지 않은 일을 시켰다고 민원을 넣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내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했죠. 그랬더니 아주 작은 소리로 자기가 지금 실업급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알바라도 돈을 받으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어서 받지 않는 것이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좀 허망하긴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이제 후임을 구하려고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을 통해 후임이 정해질 때까지 비상근무 형식으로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된 거죠. 그 얘기 들으니까 이건 또 뭐지? 예전에 저 같았으면 웃기는 소리다. 한번 떠났으면 그만이지 무슨 미련이 있대 이랬을 텐데 나이가 들면서 터득한 지혜로 이해를 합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결정이 뒤집어지고 그게 인생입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루에 12번씩 때려칠까 계속 다닐까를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고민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관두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죠. 고려해야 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이겠죠. 대출금도 갚아야 되고 학비도 대야 되고 아이도 키워야 되고 사회생활도 하고 기타 등등. 그래서 어떤 결정을 했던지 흔들림 없이 쭉 살아간다? 택도 없는 생각입니다. 매 순간 흔들리는 게 우리 인간이니까요. 결혼 생활은 안 그런가요? 여러분 지금 함께 사는 배우자가 내 인생의 정답이라고 믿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결혼은 저희가 살면서 이 결혼 잘한 건가? 잘 못한 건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부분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흔들린다고 결혼 생활을 끝낼 건가? 이것도 쉽지 않은 선택이죠. 우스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결혼하고 나서 저희 남편은 옥스포드와 에딘버러를 두 서너 달에 한 번씩 갔다가 왔다가 해야만 했습니다. 옥스포드로 돌아올 때는 제가 매번 마중을 나갔었죠. 그날은 남편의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프다고 하고 일본인 친구가 대신 마중을 나가게 했습니다. 그땐 휴대폰이 없을 때였으니 아마 남편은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 계속 제 일본 친구한테 물어봤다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냐? 얼마나 아파서 못 나온 거냐? 뭐 병원에 있는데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냐? 굉장히 집요하게 묻더라는 거죠.
일본인 친구는 자기는 자세히 모른다. 너무 아프다고 그래서 자기 와이프가 도와줄 거 없냐고 했더니 그냥 쉬면 나을 거라고 대답했으니까 괜찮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이제 친구와 이제 집에 도착했을 때 집은 아주 캄캄했고 또 아무 소리가 안 나니까 남편이 야, 이거 무슨 일이 제대로 났구나. 겁이 더럭 났답니다. 현관문을 열고 계단을 올라올 때 모든 집안에 불이 확 켜지면서 20여 명의 친구들이 서프라이즈를 외치며 빵빠레를 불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습니다. 제가 계획한 처음이자 마지막 서프라이즈 생일 파티였습니다. 그 생일 이벤트는 가끔 남편이 제게 싫은 소리 할 때 들먹이는 치트키입니다. 내가 서프라이즈 파티까지 해줬는데 말이야, 막 이렇게 말이죠. 이 이벤트에 참여했던 한 신혼부부가 또 한 커플이 있었는데 그 남편이 자기 아내한테 말했어요. 아, 나도 저런 파티 하면 좋겠다. 해줄 수 있겠나? 그랬더니 부인이 이랬대요. 파티할래? 파토낼래? 우습죠? 안 웃으세요? 서프라이즈 파티 하나로 결혼생활 파토나는 거 요즘처럼 쉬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결혼 생활을 지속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 인간하고 내가 어떻게 연을 끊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끊임없이 흔들리는 게 결혼 생활이고 부부인 것 같습니다. 나이 들면서 흔들림은 실패의 징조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깨달았습니다. 인생에 정답은 있을 수가 없으니까요. 만약, if 라는 걸 수없이 생각하고 후회하고 번민하지만 결국에 흔들림 속에서 걸어가야 하는 여정이 우리의 삶이고 생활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어떤 인생을 살고 싶냐고 물어보면 대략 세월을 좀 지내오신 분들은 평범하게 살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평범이란 영역에는 어떤 정해진 정답이 있습니다. 평범하게 고등학교 졸업하면 평범하게 대학에 가고 또 대학에 가서 잘 다니다가 졸업하면 좋은 기업에 취직해야 하고 또 아주 평범하게 30이 넘지 않아서 결혼하면 좋겠고 아이는 젊을 때 낳았으면 좋겠고 이런 게 평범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이에는 이런 걸 해야 된다. 저 길이 안전하다. 그 선택이 성공이다. 하지만 그 정답을 따른 사람들조차 결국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걸 정답으로 선택한 게 아니어서 실패한 것으로 생각하는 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흔들린다는 걸 정답을 선택한 게 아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실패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결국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정답이 아닐까봐 흔들리는 겁니다. 생각을 바꿔보세요. 정답은 애초에 없었습니다. 각자의 흔들림 속에서 자신만의 답이 만들어질 뿐이고 제가 나이가 드니 그런 지혜가 생깁니다. 흔들린다는 건 방향을 찾고 있다는 뜻 아닐까요? 누구나 흔들립니다. 흔들린다는 걸 감추는 사람도 있고요. 드러내는 사람도 있을 뿐이죠. 정답이 없으니 흔들림도 없고 틀린 것도 아닙니다. 오답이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건 그 흔들림 속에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라고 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내 마음이 시키는 길을 따라가는 순간 그 길이 내게는 정답이 됩니다. 정답이 아니라고 해도 뭐 어떻습니까? 그게 오답은 아닙니다. 해답의 하나일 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도 가끔 불안합니다. 이거 내가 잘하고 있나? 내가 하는 일이 이 길이 맞을까? 스스로에게 수없이 묻고 답합니다. 예전에는 불안했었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든 요즘에는 이렇게 흔들리는 제 자신이 참 좋습니다. 왜냐고요? 흔들리고 불안하다는 건 여전히 제가 살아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흔들리는 나무는 바람 덕분에 뿌리를 더 깊게 내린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의 흔들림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고 말이죠. 지금 흔들리는 분들 계신가요? 불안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요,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불안한 오늘이 결국 우리의 인생을 단단하게 채워줄 것이라고 한번 믿어보시죠. 그러니 흔들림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이 여전히 꿈틀거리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시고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감히 권합니다. 이번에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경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 감사합니다. 우리 오래오래 사랑하며 사시지요. Haitch였습니다.